교육학과 <laughs> 아닙니다. 그 정도 아닙니다. <laughs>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 <laughs>
학과를 부탁해.
부탁해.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 이번에 서른 번째 이제 교육학과 게스트분을 모셔봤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이 앞에 카메라 보시고 간단하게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교육학과 이삼 학번 정가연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앞서서 사범대 하면은 무슨 무슨 교육과라는 식으로 역사교육과나 영어교육과나 국어교육과 분들을 이제 모셔가지고 인터뷰했던 적이 있는데요.
음.
그거 말고 그냥 순수한 교육학과라는 경우로 또 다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교육학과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교육학과는 앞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사범대에는 역사교육학과, 국어교육학과 같은 교원 자격증이 나오는, 교과 교원 자격증이 나오는 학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 교육학과에서는 역사교육과나 국어교육과처럼 수업 내에서 이루어지는 교육 관련 내용뿐만이 아니라 교육 과정, 교육 통계, 교육 정책과 같은 전반적인 교육에 관련된 부분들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또 교육이 학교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기업에서도 일어나고 또 요즘은 백 세 시대니까 <laughs> 평생 교육도 많이 진행되고 있, 있는데요. 이렇게 학교에서 일어나는 교육뿐만이 아니라 기업 교육 그리고 평생 교육까지 다양한 교육에 관련된 내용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아, 그러면은 교원 자격증이 따로 나오는 학과는 아닌 건가요?
아, 저희는 교육학, 교육학 교과 자격증이 나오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laughs> 교육학 교과와 관련된 임용 티오는 저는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어, 이중 전공을 따로 하지 않으면 그렇게 메리트는 없는 자격증이다. 하지만 자격증은 나오긴 합니다.
아,
<laughs> 네.
네, 사실 말씀 주신 것처럼 요즘은 학교뿐만 아니라 기업에서나 평생교육이라고 해서 뭐 백 년까지도 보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세한 내용은 조금 뒤에서 들어볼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가연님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laughs> 아, <laughs> 왜, 왜죠?
어,
왜 그런, <laughs> 떨떨하신데요?
어, 네, 아니요, 약간 신, 상, 상상치도 못한 엠비티아이가 나온 아이였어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아이예요, 저.
그러면은 그 엠비, 인프피라는 아이엔에프피라는 엠비티아이와 <laughs> 교육학과가 혹시 잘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음. 저는 생각보다 잘 맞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
교육학과가 사실은 사람에 대해 엄청나게 관심을 가져야 하는 학문이기도 하고 사범대에 속한 학과들 자체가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잘 맞다고 생각하는데 살짝 힘든 점은 저희 학과가 팀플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사범대시면 다들 알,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팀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이신 분들한테는 조금 버거울 수도 있고 또 저희 학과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원 자격증이 그렇게 쓸모있는 교원 자격증은 아니지만 수업 실연을 그렇게 합니다. <laughs> 네, 엄청 많이 해요.
아,
저희 학과에서도. 그래서 수업 시연을 앞에 나가서 이제 하거나 동영상으로 찍어서 제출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때마다 항상 너무 부끄러워서 <laughs> 아직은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얼마 전에 국어교육과 분도 기만 아이라고 했는데 여기 사실 그게 아닐까라는 의심을 한번 해보며, 그러면 이제 저희 본격적으로 학과 관련돼서 전반적인 이야기를 진행해보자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음,
첫 번째로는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사범대가 진짜 다양한 학과가 있는데 그중에서 교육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음. 처음에는 저도 교사라는 진로가 정말 확고했어요.
음,
근데 교사라는 진로를 위해 이제 저는 수시 전형으로 입학한 케이스라서 생기부를 채우다 보니까 저희 나라 교육 문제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교사로서는 해결할 수가 없겠다.
음.
그래서 저는 약간 학생들이 행복하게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교육을 변화시키고 싶다라는 큰 목표를 가지고 교육학과에 입학하게 됐습니다.
아, 그럼 교육 정책이나 이쪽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건가요?
근데 그 교육 정책에도 관심이 있고 또 교육 관련 기업에서도 기업, 기업도 관심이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아, 예, 좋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이어서 그러면은 입학하기 전에 교육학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오신 것 같은데 그래도 입학하기 전에 로망, 교육학과에 대한 로망이라는 게 따로 있었을까요?
음, 음. 저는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엄청나게 큰 포부를 갖고 왔잖아요. 교육을 변화시키겠다라는 포부를 갖고 왔는데 수업을 들어보니까 변화시킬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네.
한계가 있더라고요. 항상 그 이상과 현실과의 괴리가 존재하고, 그리고 솔직히 교육학과라고 하면은 되게 교육에 전문적일 것 같고, 교육 정책에 대해 되게 깊은 탐구를 할, 할 것 같고 그러지만, 제가 아직은 학부생이어서 그런지 뭔가 깊은 내용을 탐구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음.
비전공자들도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인 것 같아서, 네, 좀 아쉬워요.
아, 그렇죠. 대학원에 가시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laughs> 아, 이렇게.
네, 그러면은 그 로망과 현실까지 잠깐 들어봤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내가 말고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 저 교육학과 다녀요 아니면 교육학과요라고 했을 때 들었던 편견이나 이야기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있으면 <laughs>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거는 전국에 계신 교육학과 학생들이라면 모두 <laughs> 들어보셨을 텐데, 저 교육학과예요 하면은 어느 교육학과예요? <laughs> 아니면 아, 선생님 하시, 하실 것 같아요? 아니면 어쩐지 선생님이랑 너무 잘 어울리세요? 하는데 저희 교육학과는 선생님 되는 학과가 아니고요. <laughs> 교과교육학과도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오해를 받곤 합니다.
맞아요. 사실 저도 처음에 교육학과라는 것만 알았을 때는 어 그러면 교육학과 가면은 진짜 다양한 선생님 할 수 있는 건가? 라고 이제 원서 쓸 때 했던 <laughs> 생각이 나는데 사실 뭐 다 똑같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제가 저희 학교에 이제 자유정의 진리라는 과목이 있어서 다른 전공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은데 거기서도 항상 교육학과는 뭐 사범대 자유전공학부 아니야? <laughs> 라면서 <laughs> 칭찬을 해주는데 저희 교육학과 <laughs> 아닙니다.
아,
그 정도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아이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그럼 이제 이어서 학, 그럼 학과에 대해서 조금 더 재학생으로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그러면은 혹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교육학과 수업을 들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뭐 수업이나 아니면 과제 같은 게 있었을까요?
음. 음. 아, 저희 교육학과에서 굉장히 유명한 명강이 있는데요.
음,
교육심리학이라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그 수업에서는 진짜 평가가 일단은 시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발표도 있고 보고서도 있는데 일단 발표랑 보고서 형식을 아무것도 안 주세요. 주제도 안 주세요.
어,
네. 그래서 교육 그 심리학이라는 강의에서 배운 이론을 활용해서 그냥 발표에 그냥 아무렇게나 녹아들이라 라는 걸로 이제 과제를 내주시는데 그래서 저희 학번 친구들은 연극, <laughs> 뭐 프로듀스 백일 형식으로 막 매력적인 교사를 뽑아라 이런 것도 했고 저희 <laughs> 같은 경우에는 뭐 냉장고를 부탁해 해서 뇌행장고를 부탁해 해서 <laughs> 그래서 학습 무기력에 빠진 학생들에게 솔루션을 제공하는 형식으로 네, 연극을 하는 발표를 진행을 했어요.
어, 아,
네. 그래서 보고서 같은 경우에도 형식이 따로 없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위주로 발표를 했다 보니까 예능 기획안 같이 써서 냈거든요. 네. 그래서 엄청나게 자유롭게 발표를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아, 또 시험도 있어요.
아, 시험은 또 따로 있고요.
<laughs> 아, 네, 시험도 따로 있는데 거기서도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시험 문제가 교육 심리학 이 강의에서 적용된 교육 심리학의 이론을 말하라? 이런 거였어요.
아, 그냥 딱 질문 하나?
아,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서술형으로.
하지만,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수님이 이제 초반에 저희한테 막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뭐야? 라고 질문하는 시간이 있는데 교육 심리학적 이론에서 배- 배웠던 내용을 계속 끌어들이는 뭐, 뭐 효과, 정확히 이론이 기억이 안 나는데 네, 그런 이론을 활용했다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진짜 그, 아, 전필입니다.
아, 전필인가요? 그러면 안 들을 수 없겠네요.
안 들을 수 없죠. 근데 전 추천해요. 너무,
교육심리 저는 다른 교수님한테 들어서 막 전공하고 좀 다른 약간 교양 느낌이었는데 재밌을 것 같긴 하지만 하고 싶진 않다라는 생각이 약간 들면서 그럼 그럼 다음으로 이제 그럼 교육학과 학과 생활 아니면 뭐 전반적인 학교 생활에서 기억에 남았던 이야기 있으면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음, 음. 아, 저희 교육학과가 이제 썰이 되게 많이 도는 게 학점을 퍼준다라는 썰이 많이 돌아요.
아,
<laughs> 그렇죠. 근데 저희가 그 이유가 있거든요. 일단은 교수, 모 교수님이 하신 발언 중에 시험은 학생을 평가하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다. 어, 명언이죠.
아, 그쵸.
네. 그리고 또 되게 비교해서 평가하는 것은 올바른 평가가 아니다. 그래서 주로 저희 교육학과 전공 과목들은 시험이 많이 없고요.
아, 음.
그리고 평가를 하더라도 뭐 보고서나 팀플 같은 거로 평가를 하고 또 절대평가 체제로 대부분 평가를 해요. 네.
아, 사실 얼마 전에 한 이, 삼 년 전에 그런 게 떴거든요.
<laughs>
각 학과별로 이제 학점 평균이 떴는데 교육학과가 저 위에 있더라고요.
음, 맞아.
거의 최상위권에 있어.
그래서 어, 꿈에. <laughs> 네.
교수님 보고 계시죠?
보고 계시죠?
시험은, 시험은 학생을 평가할 수 있는 가장 올, 알겠습니다.
네.
부럽네요. <laughs> 저희 절대평가가 있긴 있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쵸, 있죠.
아, 있긴 있죠. 네, 아무래도.
팔십 점 이상 넘으면은 에이플을 주겠다.
네. <laughs> 아, 파이팅하시고, 네.
시험 평균이 삼십, 아, 모르겠고요. 아, 그럼 이제 다음으로 아직 그래도 이, 삼 학번이다 보니까 곧 수능이에요.
음. 이번 주인가요?
음, 이번 내일 모레예요. 저 촬영 일자 기준으로.
아, 내일 모레. 와.
혹시 뭐 근데 입학했을 시기에 뭔가 입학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뭔가 좀 도움이 될 만한 아니면 기억에 남은 사건들, 예를 들면 뭐 아까 수시라 그랬으니까 면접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준비하는 과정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입학 관련된 썰 같은 걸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일단은 저는 준비했던 과정은 크게 앞에 나오신 분들께서 다 잘 말해주실 것 같고, 그리고 유튜브에도 잘 나와 있으니까 면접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일단 면접장에 들어가실 때는 무조건 큰 목소리로 <laughs> 자신 있게 웃으면서 들어가자마자 큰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고 시작해야 합니다.
어,
뭐 제 개인적인 <laughs> 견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교수님들이 되게 긴장이 풀어지시고 앞에 이미 면접을 봤던 학생들이 뭔가 되게 소극적이고 조용한 느낌이었다면 뭔가 환기를 시킬 수 있는, 나에게 집중을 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그리고 꼭 면접을 볼 때 저희 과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더 하고 싶은 말 없나요?
아,
<laughs> 라고 묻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때 꼭 없습니다 라고 하지, 하시지 마시고 뭐라도 지푸라기 잡는 심정, 심정으로 꼭 뭐라도 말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고등학생 여러분들 면접 썰이 여- 면접 팁인 것 같죠?
네, 면접 팁이죠.
이게 대학생 여러분들 그대로 회사에서 적용이 됩니다.
<laughs> 아,
그래도 앞에서 첫 인사 크게 하라 라는 것들은 좋은 팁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인사 크게 하셨나요?
네, 저는 진짜 면접장이 떠나가도록 하고 왔습니다. <laughs> 네.
네, 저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언젠가 될지가 모르겠지만.
<laughs>
자, 그럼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그 공통적으로 드리는 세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음.
첫 번째로 아까 팁 얘기할 때 조금 나오긴 했는데 여기 교육학과를 희망하는 예비 후배들한테 간단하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어, 우선은 시작부터 교육학과를 희망해서 이곳을 진로로 삼는 학생은 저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교사를 꿈꾸다가 교사라는 직업이 너무 한정적이어서 일반 대학 교육학과를 꿈꾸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또 진짜로 교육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교육학과를 꿈꾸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 <laughs> 네. 교사 or 교육학과라고 라는 틀에 갇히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입시 준비할 때 <laughs> 정말 교육에 열의가 있는 학생이 오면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진로 얘기를 물어볼까 하다가 딱히 안 물어본 게 앞에 설명 다 했으니까 안 물어본 거죠.
아, 그쵸.
이런 상황에서 마침 적합한 오엑스가 나왔습니다.
음. 오엑스
저희 앞에 모든 분들이 다 맞췄던,
모든 분들이요?
그쵸. 전공과 관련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 전공 관련이요?
네, 전공입니다.
네, 전공, 아,
자, 전공과 관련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아, 근데 그 전에 혹시 고삼 때 바로 입학하신 거죠?
네, 맞아요. 현역으로.
그러면 고삼으로 돌아간다면 나는 <laughs> 교육학과를 고를 것이다 에 대해서 오엑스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아, 교육학과.
시간을 좀 드릴까요?
아니요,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X! <laughs>
저 혹시 이유가 조금 더 있을까요?
아,
아니면 아까 얘기랑 비슷할까요?
어, 전 이유가 조금 더 있는데, <laughs> 어, 솔직히 그냥 사범대 국어교육과나 뭐 역사교육과 같은 데를 갔으면 저는 그냥 다른 데 한눈을 안 팔고 무조건 교사만 팔 것 같거든요.
아, 네. 음.
근데 교육학과는 너무 길이 많고 뭔가 일반적으로 정해진 트랙 같은 게 없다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 진로 고민하는 데 있어서 힘이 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laughs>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아예 사범대 중에 교과교육과나 아니면 탈사범대를 <laughs> 선택하는 것이 나쁘지 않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정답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답이 없기 때문이죠.
어, 우와, 너무 감...
네, 이거예요.
어, 저, 저 교육학과 학생 입장에서 너무 좋은 <laughs> 오엑스 퀴즈인데요? <laughs> 정답률 백 퍼센트.
정답률 백 퍼센트죠.
와.
수학에서는 상상도 못할.
어, 네. 너무 좋다.
자, 그럼 저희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가연님에게 교육학과란 무엇이다? 이 문장을 빈칸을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왜? <laughs> 뭘 하려고 그러는 거죠, 도대체?
아, 나에게 교육학과는 키움의 우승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어, 키움이, 키움이 뭔가요?
<laughs> 네. 아, 아, 키움이 뭘까요, 동건님?
아, 키움이 혹시 그, 뭐, 키움 증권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키움도 증권일 수도 있지만, 이제 뭐 아무래도, 아무래도, 네.
아무래도, 설마 그 케이비오에 있는 여덟 번째 구단이자 키움 히어로즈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쵸. 이제 이천이십사 년 리그 전체 십 등.
음, 이거 십 등에 이제, 어, 최, 영웅군단 최근까지 이제 근 십 년 동안 가을 야구를 여덟 번 이상 갔던 그런, 그런 긍정적인 의미를 말씀하신, 아니, 아니요.
네, 리그 십 등에 이제 영웅군단. 네, 영웅군단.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최근이라 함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네.
그러면은 사실 뭐라 그랬죠? 교육학과는 키움의 우승이다라고 하셨죠. 혹시 뭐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저는 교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뭔가 현실적으로 봤을 때 교육과 관련된 일은 비전공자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서 뭔가 제자리는 없는 것 같은 느낌?
음, 아,
그래서 좋아하지만 할 수 없는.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 뭐를 할지 엘지의 우승으로 할까 하다가 아이 그거는 너무 아, <laughs> 너무 좋아하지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옆에 있는 동건님을 <laughs> 어울리면서 키움의 우승이라고 한번 <laughs> 결정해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키움의 우승이 좋아하지만 우승하면 좋지만 할 수 없다.
네, 네, 우승하면 좋지.
현실적으로 그 다음에 규민이를 불러가지고 바시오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유, 뭐 이 부분은 제가 잘 편집해서 어떻게든 사용하겠습니다.
네, 알았어. 죄송합니다, 김 아, 잠깐만요. 아, 다구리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키움의 우승.
네.
어우, 매콤하네요.
네, 통편집 되는 거 아니죠, 이거?
아니, 아니요, 아니요.
네.
인프피 맞죠?
아, 인프피. 네, 저 인프피예요.
그래서 인프피가 이제 약간 사람들과 잘 이래 쑥담쑥담 해주고.
네.
지금까지 이제 교육학과에 대해서 얘기해주신 가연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미 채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키움의 우승 뭐 조만간일 수도 있겠네요.
아, 네, 조만간일까요, 과연?
쉽지 않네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한번 다시 할까요?
네, 좋아요. <laughs> 하고 공감성이 <laughs> 좋기 때문에 이건 편집해주세요.
네. 네.
어.